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그 일이 꼭 일어날 것처럼 가슴이 조여오고 온몸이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여 마음이 가라앉지 않는 날 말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오늘은 무슨 일이 또 생길까? 혹시 가족에게 나쁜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내 건강이 갑자기 나빠지면 어떡하나? 심지어 그런 생각이 사실일 가능성은 거의 없는데도 그 불안은 우리 하루의 첫 시작을 무겁게 만들어버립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심은 불타는 불길과 같아 스스로를 태운다. 그 불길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속에서 피어오른다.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의 걱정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내 마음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외부의 사건이 아니라 내 생각이 불씨를 만들고 그 불씨가 점점 커져 마음을, 나아가 삶 전체를 태우는 것입니다. 부처님 곁에 있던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성실하고 근면했지만 항상 얼굴에 그늘이 져 있었고 어깨는 무겁게 처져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늘 마음속에 걱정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부처님께 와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늘 미래를 걱정하며 삽니다. 혹시 장사가 망하면 어쩌나? 혹시 가족이 아프면 어쩌나? 혹시 제 건강이 나빠지면 어쩌나? 이런 생각이 하루 종일 저를 따라다니며 머리를 무겁게 하고 가슴을 답답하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그의 눈을 깊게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두려워하는 것은 밤에 달빛 속 그림자를 보고 도둑이라 착각하는 것과 같다. 그것은 허상일 뿐인데 내 마음이 그 허상을 실제처럼 키워 스스로 고통 속에 빠져드는구나. 그러고는 부처님은 비유를 하나 더 들려주셨습니다. 멀리서 이상한 울음소리가 들려오자 사람들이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소리치며 달아났다. 하지만 그 소리는 바람이 대나무 숲을 스치는 소리였을 뿐이다. 허상은 마음속 두려움이 만든 것이고 그 두려움은 몸과 마음을 병들게 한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 붙잡고 사는 걱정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실제로는 일어나지 않을 일입니다. 그리고 혹시 일어난다 해도 그 순간 우리는 새로운 지혜와 힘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마치 지금 이미 닥친 재앙처럼 떠올리며 현재의 숨과 햇살, 따뜻한 밥 한 끼, 소중한 사람과의 대화를 놓쳐버립니다. 걱정은 현재를 가로막는 안개와 같습니다. 아무리 눈앞에 좋은 것이 있어도 그 안개 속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걱정 때문에 웃음을 잃고 건강마저 서서히 잃어갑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마음 한구석에 설명하기 힘든 불안이 앉아 있습니까? 그렇다면 잠시 눈을 감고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걱정이 지금 당장 나를 살리는가? 아니면 나를 서서히 병들게 하는가? 대부분의 걱정은 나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나를 소모시키고 약하게 만들 뿐입니다. 걱정의 불씨는 작지만 그 불씨를 붙잡고 있으면 점점 커져 마음을 태우고 삶을 황폐하게 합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그 불씨를 잠시 내려놓고 내 앞에 있는 숨소리와 햇살과 사람들에게 마음을 돌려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혹시 이런 날이 있으셨나요? 하루 종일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온몸이 무겁고 피곤하며 머리가 짓누르듯 아프고 속이 답답하고 가슴이 쿵쿵 뛰는 날. 그런 날 대부분은 마음속에서 걱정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었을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흐트러지면 몸도 병들고 마음이 고요하면 몸도 편안하다. 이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마음과 몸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진리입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이 진리를 증명합니다. 걱정과 불안이 오래 지속되면 우리 몸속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됩니다. 코르티솔은 원래 위험한 순간에 잠시 힘을 쓰게 도와주는 친구입니다. 그런데 걱정이 습관이 되면 이 호르몬이 하루 종일 높은 수치로 유지되면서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혈압을 높이며 위장장애, 두통, 불면증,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밤에 잠을 청하려고 누웠는데 혹시 내일 비가 오면 어떡하지? 혹시 내가 하는 일이 실패하면 어떡하나? 혹시 가족이 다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그 순간 몸은 실제로 위험에 맞선 것처럼 반응합니다.
심장이 빨리 뛰고 혈압이 상승하며 근육이 단단하게 뭉치고 소화기관은 멈춰버립니다. 결국 아무 일도 없었는데 몸은 하루 종일 전쟁을 치른 것처럼 지쳐버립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마가다국의 한 장사꾼은 시장에서 물건을 팔기 전날이면 밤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혹시 비가 와서 손님이 줄어들까? 혹시 물건이 팔리지 않아 손해를 볼까? 혹시 길에서 도둑을 만나 재산을 잃을까? 그는 머릿속으로 수십 가지 불행한 장면을 그리며 몸을 스스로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부처님은 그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대가 그토록 걱정한 일 가운데 실제로 일어난 것은 얼마나 되는가? 장사꾼은 잠시 침묵하다가 고개를 떨구며 대답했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대는 없는 적과 싸우느라 몸과 마음을 해쳐왔구나. 이 말을 들은 장사꾼은 그날부터 걱정이 올라올 때마다 호흡을 세는 연습을 했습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나는 숨을 마신다. 길게 내쉬며 나는 숨을 내쉰다. 이 단순한 수행이 그를 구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그는 깊은 잠을 잘 수 있었고 위장의 통증과 어깨의 결림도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걱정은 마음을 병들게 할 뿐 아니라 실제로 몸에 독을 쌓이게 합니다. 몸은 쉼을 원하지만 걱정은 그 쉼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고스란히 우리의 건강에 남습니다. 오늘부터라도 걱정이 밀려올 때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 생각은 나를 살리는가 아니면 병들게 하는가? 그 순간부터 걱정을 놓는 연습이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쓸데없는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지 말아야지 하고 마음먹지만 단단한 결심만으로는 걱정의 파도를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추려는 그 의지조차 새 파도를 불러오기도 합니다. 걱정을 없애야 한다는 생각이 또 다른 걱정이 되어 마음은 더 조급해지고 숨은 더 가빠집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으니 붙잡지 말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 걱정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라. 지금 들리는 바람 소리에 머물고, 지금 닿는 햇살의 따스함에 머물고, 지금 오가는 숨 한 호흡에 머물러라. 이 가르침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수행의 길입니다. 현재에 머무는 훈련이 깊어질수록 미래의 불확실한 그림자가 들어올 틈이 줄어듭니다. 그림자가 줄어들면 마음은 가벼워지고, 가벼워진 마음은 다시 지금을 또렷하게 비춥니다. 걱정을 내려놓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마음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걱정하고 있는가? 이 걱정은 사실인가 상상인가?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일인가? 아직 오지 않은 일인가? 증거는 무엇이고 과장은 무엇인가? 이렇게 스스로를 비추는 질문을 조용히 던져보세요. 질문이 등불이 되어 마음의 복도를 하나씩 밝혀줍니다. 등불이 켜지면 막연한 공포는 줄어들고 해야 할 일과 하지 않아도 될 일이 분리됩니다. 관찰하는 요령을 더 구체적으로 익혀봅시다. 생각을 밀어내지 말고 이름 붙이기. 아, 불안이 올라온다. 아, 최악을 상상하는 마음이 일어난다. 아, 비교하는 마음이 스친다. 이름 붙이는 순간 우리는 생각이 아니라 생각을 바라보는 자리에 서게 됩니다. 바라보는 자리에 설 때 걱정은 나와 하나가 아니라 지나가는 구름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호흡에 머무는 것입니다. 천천히 들이마시며 나는 숨을 마신다. 길게 내쉬며 나는 숨을 내쉰다. 이 말마저 속으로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저 배가 부풀고 꺼지는 감각, 콧등을 스치는 미세한 바람의 지나감, 갈비뼈가 넓어졌다가 모아지는 리듬만 알아차리세요. 생각이 새어나가면 다시 숨으로 돌아오기. 백 번 흩어져도 백한 번째 돌아오기. 돌아오는 바로 그 행위가 수행입니다. 돌아올 수 있는 곳이 있다는 확신이 걱정의 파도 위에 떠있는 작은 배가 됩니다. 호흡 수행을 생활 속 루틴으로 심어봅시다. 아침에 눈을 뜨면 세 번의 깊은 호흡, 식사 전 한 번의 고요한 호흡, 화가 올라올 때 다섯 번의 길고 얇은 호흡, 잠들기 전에 열 호흡을 세며 하루를 내려놓기. 이렇게 작은 닻을 여러 곳에 박아두면 걱정의 바람이 불어도 마음 배가 흔들리기만 하고 뒤집히지 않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작은 실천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미래를 상상하며 불안에 빠지는 대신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행동을 선택합니다. 건강이 걱정된다면 오늘 십 분 걷기. 경제가 불안하다면 오늘 지출 한 줄 기록하기. 관계가 염려된다면 오늘 고마운 사람 한 명에게 안부 한마디 전하기. 작은 실천은 현실 세계에 닻을 내리는 행위라. 마음이 상상의 소용돌이에서 빠져나와 손의 감각, 발의 감각, 눈앞의 현실과 다시 연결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칙을 하나 더 세웁니다. 걱정 시간 박스 만들기. 하루 중 정해진 십오 분만 걱정하기로 약속합니다. 그 시간에만 걱정 목록을 써보고 시간이 끝나면 종을 치듯 펜을 내려놓기. 걱정이 다른 시간에 끼어들면 나는 약속했다 라고 조용히 말하고 메모만 해두고 보내기. 걱정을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리를 마련해 주어 경계를 세우는 지혜입니다. 또 하나의 실천은 정보 절식입니다. 근거 없는 소문과 과장된 뉴스는 걱정의 불씨에 바람을 불어넣습니다. 아침 기상 직후와 잠들기 전 한 시간은 핸드폰을 멀리 두고 몸의 소리와 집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 정보의 문을 반쯤 닫아두면 마음의 창이 반쯤 열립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한 걸음이 큰 길을 만든다. 오늘의 걸음을 놓치면 내일의 길도 사라진다. 작은 걸음은 느리지만 실패하지 않습니다. 실패하지 않는 걸음이 모이면 걱정의 강을 건너는 튼튼한 다리가 됩니다. 시니어 시청자분들을 위한 생활형 수행도 제안합니다. 아침 햇살 십 분 쐬기. 햇살은 몸의 시계를 맞추고 마음의 구름을 걷어냅니다. 따뜻한 물 한 컵 천천히 마시기. 목을 적시며 속을 누그러뜨리면 생각의 모서리도 둥그러집니다. 걷기 명상. 발바닥이 땅을 만나는 순간, 순간에 주의를 두고 왼발 오른발 호흡과 발걸음을 맞추기. 설거지 명상. 손에 닿는 물의 온기, 거품의 질감, 그릇의 무게를 느끼며 지금 이 그릇 하나에만 마음을 얹기. 일상의 동작이 바로 도량이 됩니다. 관계에서 오는 걱정은 말의 수행으로 돌봅니다. 반응을 늦추는 삼호흡의 간격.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듣기. 사실 느낌 필요 요청의 네 칸으로 말하기.
나는 이런 사실을 보았고, 나는 이렇게 느끼며, 내가 원하는 것은 이것이라고. 분노의 불을 사실의 등불로 바꾸면 오해의 안개가 걷히고 걱정의 소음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자비를 건네는 자애 명상을 더합니다. 나 자신이 평안하기를, 내 몸과 마음이 건강하기를, 두려움과 근심에서 벗어나기를. 이 문장을 숨결에 실어 조용히 반복하세요. 그 다음 가까운 가족에게, 친구에게, 어려운 관계의 사람에게까지 원을 넓혀갑니다. 자비가 가슴을 채우면 두려움은 자리 잃고 걱정은 스스로 길을 잃습니다. 혹시 수행이 잘 안 되는 날이 올까요? 물론 있습니다. 그날은 더 중요한 날입니다. 잘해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고 작게라도 앉아보기, 짧게라도 숨을 알아차리기, 오늘의 나를 있는 그대로 허용하기. 허용의 마음이 곧 지혜의 문입니다. 여러분, 걱정을 내려놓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해치는 짐을 내려놓고 지금 나를 살리는 일에 마음을 쓰는 것입니다. 지금 숨을 돌보고, 지금 몸을 돌보고, 지금 만난 사람을 진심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지금의 한 알 맑은 마음이 내일의 백알 평안을 부릅니다. 이제 함께 한 호흡 하겠습니다. 들이마시며 나는 살아있음을 느끼고, 내쉬며 나는 스스로를 부드럽게 안아줍니다. 들이마시며 지금을 받아들이고, 내쉬며 걱정을 풀어보냅니다. 오늘의 이 수행이 여러분의 마음을 가볍게 하고 여러분의 몸을 편안하게 하길 발원합니다. 이 인연이 복으로 마무리되길 기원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걱정을 억지로 없애려 애쓰지 말고 그 에너지를 좋은 방향으로 돌려라. 그것이 바로 걱정을 복으로 바꾸는 수행이다. 걱정은 불씨와 같아 억지로 꺼내려 하면 바람이 불어 불길이 더 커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불씨를 향기로운 등불로 바꾸면 어두웠던 마음방이 환히 밝아집니다. 걱정이 올라올 때마다 그 불안을 기도와 선행으로 바꾸어 보세요. 가족이 걱정된다면 밤새 뒤척이며 불안에 잠기는 대신 그들을 위해 하루 오 분이라도 관세음보살을 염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의 방향을 바꾸면 불안은 힘을 잃고 기도의 향이 번져갑니다. 부처님 당시에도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아침에 눈을 뜨면 하루가 걱정으로 시작되고 밤에 눈을 감아도 걱정 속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권유로 하루에 한 번 타인을 위해 기도하는 습관을 들였고 며칠이 지나자 마음의 무게가 조금씩 가벼워졌습니다. 걱정의 자리를 기도가 차지하자 마음 안에 감사의 샘물이 솟아올랐습니다. 또한 걱정이 나를 꽉 쥐고 흔들 때는 누군가를 돕는 행동을 해보세요. 걱정은 마음을 좁히지만 나눔과 자비는 마음을 넓혀 걱정이 설 자리를 줄입니다. 작은 친절이라도 괜찮습니다. 외로운 이웃에게 안부를 전하고 아픈 사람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내어주는 일, 쓰레기를 줍는 일조차도 그 순간 마음이 걱정에서 이탈하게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 자비를 채우면 두려움은 사라지고 걱정은 아침 안개처럼 흩어진다. 안개를 손으로 거둘 수는 없지만 햇살을 불러들이면 스스로 사라지듯 자비의 햇살이 비추면 걱정의 안개도 흩어집니다. 한 수행자는 평생 가난과 병을 걱정하며 살았습니다. 그는 가진 것이 적어 늘 내일을 불안해했고 몸이 약해 늘 병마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스승의 권유로 하루 한 끼를 어려운 이웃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적은 양이었지만 그 마음이 쌓이자 걱정보다 감사가 먼저 떠올랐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걱정은 줄고 마음은 넉넉해졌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세어보니 부족한 것이 아니라 이미 충분했습니다. 여러분, 걱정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모양과 무게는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이 부처님의 수행 지혜입니다. 걱정을 복으로 바꾸는 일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지금의 나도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함께 이렇게 다짐해 봅시다. 쓸데없는 걱정은 놓아버리고 그 시간과 마음을 복짓는 데 쓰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기도의 향을 피우고 하루에 한 번이라도 나눔의 손길을 내어봅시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 인연이 복으로 마무리되길 기원합니다.